국내산 감말랭이 사백 그램 가격은 가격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국내산 감말랭이 사백 그램 판매합니다. 멈출 수 없는 겨울주전부리 감말랭이. 감말랭이의 풍부한 탄닌 성분이 혈관벽을 강화시켜주고 혈행을 개선시켜주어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가격은 전화주시면 안내하겠습니다. 국내산 감말랭이 사백 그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